펴봐서 읽어봅시다, 읽어봅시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그냥 성경 구절을 적어가지고 왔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경 구절들을 여러분들이 어디를 봅시다 할 때 그냥 성경 펴서 보려면 시간 많으니까 구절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멘.
이사야 45장 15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자 하나님이 숨어 계신다는 겁니다. 아마 이 말씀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누가 두려워서 왜 숨어 계실까? 혹시 읽어보셨다면 참 이상하다. 아니, 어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숨어 계실까? 궁금하시면 지금 열어봐도 됩니다. 그러나 제 말을 좀 듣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멘.
왜 숨어 계시냐? 그 이유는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시편 132편인데 요 시편 132편 2절 3절을 말씀드리기 전에 성경 구절 한 절을 더 봅니다. 이사야서 14장 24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내가 생각한 것, 내가 경영한 것 반드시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를 다 한다는 겁니다. 그럼 얼마나 답답하시면 맹세까지 해서 내가 생각한 것, 내가 경영한 것 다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생각한 것이 뭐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성경 66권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여러 선지사도들에게 야, 너는 이렇게 기록해라, 이렇게 기록하라 해서 기록한 것이 성경 66권입니다. 그러면은 그 성경은 약속인데 누가 누구하고 약속이냐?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하고 약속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이 말씀의 약속의 대상이 될까요? 안 될까요? 저는 질문식으로 설교를 합니다.
됩니다.
그러니까 대답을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그냥 속으로 대답하세요.
아멘.
자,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생각한 것, 경영한 것, 하나님의 생각은 뭐냐? 성경 66권. 그럼 성경 66권을 하나님은 반드시 내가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이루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루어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시편 132편 2절 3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되 이는 나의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할 것은 이를 원하였습니다. 자, 하나님이 시온을 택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시온을 택해서 뭘 하느냐? 거처를 삼으신다는 겁니다. 그럼 거처를 삼는다는 말은 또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집을 삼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거처를 삼고 쉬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씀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다면 이 말씀을 볼 때 시온을 택하기 전에는 거처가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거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처를 택해서 삼으시겠다는 겁니다. 삼아서 뭘 하느냐? 쉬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시온을 택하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일을 하셨다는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럼 무슨 일을 하셨을까? 그리고 그 거처에서 영원히 쉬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보아서 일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한 것을 제가 여기서 일일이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시간 관계상. 그래서 지금 안타까운데 어쨌든 지금 하나님은 시편 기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다? 시온을 택해서 거처를 삼고 거기서 영원히 쉬시겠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알기를 하나님은 저 어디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영원한 세계에서 저 천국에서 천천만만의 천사들과 24장로와 네생물과 일곱 등불의 영들과 이렇게 영광을 누리며 사는 걸로 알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말씀을 들어보아서는 하나님이 그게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 번쯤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예수님은 이제 요한복음 14장 2절 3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요한복음 13장의 말씀은 무슨 말씀인고 하니 제자들 모아놓고 나는 이제는 세상을 떠난다. 이제 너희들하고 같이 있을 수 없다. 그래서 나는 떠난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안 된다 하고 막지요. 안 된다고 막을 때 베드로 보고 뭐라 합니까? 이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면은 그 제자가 왜 사탄이라고, 제자 보고 사탄이라고 했을까? 예수님 말씀을 들어보면 의문투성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제자 보고 왜 사탄이라고 할까? 그럼 이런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모르지만은 지금 예수님은 나는 이제 내일이면 십자가에서 죽는다. 이 말을 할 때 제자는 안 됩니다. 죽어서는 안 됩니다. 막을 때 사탄이라고 합니다. 감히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를 놓고 예수님이 사탄이라고 했을까? 그렇다면 이 말씀을 볼 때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방해를 한다면은 방해자는 다 뭐가 되는 거예요? 사탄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성경을 믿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일을 할 때 여러분들은 싫으나 좋으나 무슨 짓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까? 사탄의 짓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알아도 똑바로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먼저 말씀하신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호세아서 4장 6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나를 믿는 너희들이 나를 주님이라고 믿지만은 지식이 없으면 망한다. 이 말은 무슨 지식을 말하느냐? 성경을 아는 지식을 말해요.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성경을 모르면 싫으나 좋으나 망한다, 흥한다, 망하는 거예요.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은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까지 보면은 아침에도 어느 목사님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 가는 것 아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아버지의 뜻이 뭐냐 이 말입니다. 이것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질문했을 때 또 예수님이 질문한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아버지의 뜻이 뭐냐? 이렇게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질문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제가 예수님이 질문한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대답을 했을 때 그 말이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대답이라면은 그건 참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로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답을 못한다면은 하나님을 슬프게 하겠다, 기쁘게 하겠다, 슬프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세기 때부터 말세까지 계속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겁니다. 무슨 일을 하느냐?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알고 보면. 그런데 자, 그때에 그날에 <clears throat> 7장 22절에 보면은 그날에 여러 선지자들이 내 이름을 가지고 나는 주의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을 믿게 했고 큰 교회도 짓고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라고 이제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때 23절에 가보면은 그때 심판자가 예수님이 대답하시기를 나는 네가 누군지 모르겠다. 이 불법을 행한 자야. 내게서 떠나가라. 그렇다면 이 말입니다. 여기 목사님의 선지자의 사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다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싫으나 좋으나 그날 그때는 언제를 놓고 말하는 거 아니? 예수님 다시 오셔서 심판할 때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심판할 날이 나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심판의 날이라면 여러분들은 그 심판대 앞에 서야 된다, 안 서야 된다? 서야 돼요. 싫으나 좋으나 서야 됩니다. 왜냐? 심판을 받고 천국으로 내가 가느냐 아니면은 지옥으로 가냐, 양갈래길이 여기서 갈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심판하러 오시는 거예요. 심판하러 와서 뭘 하느냐? 양과 염소로 갈라놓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싫으나 좋으나 양편에 서야 돼요. 염소편에 서면 지옥 갑니다. 그럼 양편에 서려면 그 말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알고 내가 선지자 노릇을 했어야만 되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더냐 이 말입니다. 그 성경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는데 마르다와 마리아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집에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마르다는 아이고 우리 선생님 오셨으니까 먹을 것 마실 것 참 맛있는 거 준비해야 되겠다고 분주해. 근데 마리아는 안 해. 집에 아주 뭐 예수님하고 같이 앉아있어. 그러니까 형이 와서 뭐라고 말하느냐. 아, 예수님 저 동생도 보내서 나 좀 같이 준비하게 해주세요. 그때 예수 가라사대 야, 나를 네가 대접하려고 그러는데 미안하지만은 너보다는 내 동생이 좋은 것을 더 택했다. 그러니까 와서 거들라 말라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왜 지금 중간에서 이 말씀을 하느냐? 이거 생각도 안 하는 말씀이에요. 저 우리 저 목사님이신지 누구신지 모르지만은 먹을 거 챙겨주라고 분주한데 지금은 이 제가 드리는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아멘.
지금은 엄청 심각한 말씀입니다.
아멘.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나는 갔다가 다시 온다 했다면 다시 와야 되겠죠?
다시 오시지 않으면 예수님은 참말한 거다, 거짓말한 거다? 참말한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믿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면 언제 오실지는 모르되 지금까지 2000년 동안 오시지는 않았지만 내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오신다면 여러분들은 싫으나 좋으나 심판대 앞에 서야 된다, 안 서야 된다? 서야 돼요.
서야 된다.
섰을 때 내가 양편에 세워주실 것인지 염소편에 세워주실 건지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무조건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아니다 이 말입니다. 제가 오늘은 좀 우리 방송국장님께서 제가 좀 여기 오면 톤이 조금 높아지는데 또 좀 강한데 좀 부드럽게 하겠노라고 지금 이 자리에 오기는 왔는데 또 이렇게 좀 강하게 나오네요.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답답해서 그래요.
아멘.
지금 때가 자다가 깰 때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런 말씀을 하시죠. 형제들아, 내가 분명하게 말한다. 지금은 자다가 깰 때다.
아멘.
그러면 자다가 깰 때라고 하는 말이 왜 나왔느냐 이 말입니다. 잔다고 하는 것은 모든 걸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요한복음 9장에서 보면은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간다. 가면은 이 땅에는 밤이 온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들어볼 때 예수님이 계실 때는 낮인데 내가 가면은 밤이 온다는 겁니다. 그렇다 해서 이 밤낮을 무엇을 놓고 밤낮이라고 했느냐 이 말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몰라야 된다? 알아야 돼요.
아멘.
근데 이런 것은 전혀 몰라요. 그냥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면은 구원 없다. 이렇게 예수님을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3절에 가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들이 너희들이 나를 사랑한다면 내 말 지켜라. 누가? 내가 믿는 예수님이. 너희들이 진정 나를 사랑한다면 내 말 지켜라. 그럼 내 말대로 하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은 네가 섬기는 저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실 것이다.
아멘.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받는다 말로만 하지만은 사랑받는 방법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셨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 방법이 뭐냐? 내 말대로 해라 이 말입니다. 날 보고 주여 주여 하지 말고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똑바로 알고 나를 믿으라 이런 뜻입니다.
아멘.
그래서 내 말을 지켜 행하면은 네가 섬기는 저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방법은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사랑받는 방법이더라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가 와서 거처를 같이 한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아까 시편 132편에서 하나님이 시온을 택하고 거처를 삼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은 계실 곳이 없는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왜 그런 거 하니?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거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또 설명을 드린다면 창세기 6장에 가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며느리를 삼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는 원치 않는다 이 말이에요. 이게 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식들이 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하기 때문에 나는 너희들하고 같이 있을 수 없다. 그래서 나는 떠나간다. 이렇게 약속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 진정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거처를 삼으신 곳, 거기를 가야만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데 이 시온이 문제입니다. 시온. 그래서 스가랴서 8장에 가보면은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clears throat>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하나님이 질투를 하신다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시온 때문에. 시온이 뭔데 하나님이 이렇게 질투까지 하실까? 그렇다면 이런 말씀이 있다면 이것은 이 말씀도 인정을 해야 된다, 부정해야 된다? 인정하셔야 됩니다. 왜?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내가 생각한 것, 내가 경영한 것 반드시 무한다, 이룬다. 근데 지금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시온 때문에 질투하고 분노함으로 질투를 한다는 겁니다. 질투라는 말은 어디서 써먹는데? 남녀간에 아니면은 피차간에 어떤 잘되고 잘못되는 것을 가지고 서로 미워하고 질투하지요. 그러면 하나님도 이것 때문에 질투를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느냐 이 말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이유는 그 말입니다. 물론 이것도 하나님의 경영이에요. 예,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 이 땅에 있는 백성들을 뭐 하려고 보내셨습니까? 살리려고.
아멘.
살리려고 보냈는데 그 아들을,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율법주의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죽여요.
그러면 죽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 하나님은 예수님을 집을 삼고 거처를 삼고 2000년 전에 오셔서 같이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3년 동안 살다가 그냥 이 집을 헐어버리기 때문에 있을 곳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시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신다 이 말입니다. 다시 오신다면 우리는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 만나서는 안 된다. 만나야 돼요.
아멘.
이것이 신앙의 근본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2000년 동안 그런 일은 없었다. 그러나 내가 경영한 것, 내가 생각한 것 반드시 이루신다 하셨기에 언젠가는 이래도 이루시겠죠. 그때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날을 놓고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이렇게 시끄럽게 떠드는 것을 볼 때 이구동성으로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아이고 지금은 말세요 말세, 이것은 우연히 하는 말 같지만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사람들도 보고 들을 때 말세를 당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갔다 다시 오시겠다 했는데 오셔야 되겠죠? 어디로 오실 것인지 계시록 14장에 가보면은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한복음 14장에서 나는 갔다 다시 온다, 나 있는 곳에 너희들도 영접하여 같이 있게 해주겠다. 이것이 요한복음 14장 3절의 말씀인데 계시록 14장에 가보니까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다 하면은 오신 것을 말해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믿는 예수님이 갔다 다시 오겠다고 하신 약속대로 시온산에 오셨다면 우리는 그 시온산을 찾아가야 된다. 가서는 안 된다. 스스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왜? 내가 믿는 예수님이 시온산에 오셨다고 약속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 시온산에 오셔야 됩니다. 오시지 아니하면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참말이다, 거짓말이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을 하신 예수님 믿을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이룬다 했기 때문에 요한복음 14장 29절에서는 예수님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일이 이루기 전에 나는 너희들한테 미리 말해준다. 말해준 대로 일이 이루어졌을 때에 그것을 뭐하라? 믿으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약속을 해놓고 약속대로 이루어졌을 때 그 실체를 믿는 것이 이것이 온전한 믿음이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나더러 주의 주 앙하지 말고 아버지의 뜻은 아들이 갔다가 오시는 곳은 시온산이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니까 그 시온산을 찾아가면 그 신랑 예수를 맞이할 수 있고 하나님도 모든 만만의 천사들도 거기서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남겨놓으셨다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사야 46장 10절에 가보면은 하나님은 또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했다. 아직 이루지 한 일을 옛적부터 나는 성경에다가 보여주었다. 이 성경에다 보여준 대로 약속대로 이루어지거들랑 그걸 믿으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는 것을 어떻게 보았든 간에 이제는 때가 때인 만큼 자다가 깰 때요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신랑으로 맞이하려면 반드시 금과 기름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신랑 예수 맞이해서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영생의 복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렇게 전한다고 하였사온데 입술이 둔해서 분명하게 전하지 못한 것 있으면 용서하시고 합당한 말씀일진대는 마음에 새겨서 아버지 뜻대로 믿어서 다시 오시는 예수님 맞이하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있어서 김승희 전 목사님을 세우시고 아름다운 방송을 통해서 여기서 흘러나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하고 있사오니 이 귀한 일을 하나님께서 어여삐 보시고 날로 날로 성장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방송을 통해서 듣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역사가 날마다 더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